오늘은 11월 5일 창세기 43장 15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형제들이 예물을 마련하고 갑절의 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 앞에 서니라. 요셉은 베냐민이 그들과 함께 있음을 보고 자기의 청지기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을 집으로 인도해 드리고 짐승을 잡고 준비하라. 이 사람들이 정오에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니라. 청지기가 요셉의 명대로 하여 그 사람들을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니. 형들이 드디어 요셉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베냐민을 데리고 왔죠. 그때 요셉이 베냐민이 형들과 함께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청지기에게 얘기를 해요. 우리 집에 가서 식사 준비를 해놔라. 내가 저들과 함께 식사하겠으니 다 준비시켜놔라 라고 명령을 내렸고, 청지기가 그 형제들을 데리고 이제 요셉의 집으로 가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형제들은 어떡합니까? 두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총리의 집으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두려운 거예요. 왜 두렵냐면 자기들끼리 그런 생각을 해요. 이 요셉이 우리를 다시 잡으려고 옥에 가두려고 하는 건 아니겠느냐. 그들은 두려움에 쌓입니다. 왜 갑자기 우리를 집으로 들여보내지? 라고 겁나고 두려워하는 장면들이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현실 속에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하나님 믿음의 눈으로 보지 않으면 다 두려운 거예요. 왜? 현실 그 자체만 보기 때문에. 근데 믿음의 눈으로 보면 현실이 아니라 그 뒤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면 아, 그렇구나 라고 우리가 안심할 수 있는데, 현실 속에 있는 것을 그냥 내 현실의 눈으로만 보면 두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요셉은 호의를 베풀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형제들을 데리고 식사하려고. 근데 형제들은 지금 과거의 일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지금 되어지는 모든 것들이 다 두려운 거예요. 염려가 되고 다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전부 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들은 다 두려워. 근데 믿음이 얼마나 위대한 거냐면, 믿음을 갖고 있으면 아무리 어려운 현실일지라도 하나님의 섭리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도 마음의 평안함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오늘도 믿음의 눈으로 여러분들의 삶의 현실을 보기를 축원드립니다. 19절부터 22절입니다.
그들이 요셉의 집 청지기에 가까이 나아가 그 집 문 앞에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주여, 우리가 전번에 내려와서 양식을 사가지고 여관에 이르러 자루를 풀어본즉 각 사람의 돈이 전에 그대로 자루 아귀에 있기로 우리가 도로 가져왔고 양식 살 다른 돈도 우리가 가지고 내려왔나이다. 우리의 돈은 우리 자루 속에 자루에 넣은 자는 누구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나이다. 형제들이 요셉의 집으로 가면서 그 자기를 데리고 가고 있는 청지기한테 자초지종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지난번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여관에서 자루를 풀어봤더니 돈이 있더라고요. 그 돈은 우리가 곡식을 살 때 이미 드렸잖아요. 분명히 아시죠? 그런데 그 곡식을 살던 그 돈이 다시 들어있는 겁니다. 우리가 훔친 거 아니에요. 우린 분명히 지불했어요. 그런데 누가 넣어놨는지는 우리는 모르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형제들이 이렇게 얘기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 전에 요셉을 만났을 때에 처음 만났을 때 그들끼리 회개했어요. 야, 이거는 우리가 요셉이 구덩이에 했을 때 울부짖었을 때 모른 척했던 것에 대한 심판이다 라고 자기들끼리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되어지는 모든 고난과 모든 어려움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판하시는 거라고 그들은 믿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심판의 이 죄를 가지고 우리한테 다시 어려움이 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변명하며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청지기를 설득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자, 여기서 우리는 뭘 알 수 있느냐 하면 아직 이 형제들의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어떤 죄 문제? 요셉을 팔았잖아요. 그 팔았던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아직 치르지 못한 거야, 자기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 모든 것들이 다 심판인 것 같아서 순간순간이 두렵고 염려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죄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하면 이와 같이 두려움에 휩싸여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성도는 그러므로 이 죄의 문제를 빨리 해결받아야 마음의 평안함이 와요. 그래서 성경은 늘 말하잖아요. 너의 죄를 자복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내 죄를 그냥 갖고 있으면 성도는 평안할 수가 없어요. 이 죄 문제를 반드시 해결받아야 된다. 그러므로 성도는 늘 회개하며 용서받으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23절과 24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너희 돈은 내가 이미 받았느니라 하고 시므온을 그들에게 이끌어내고 그들 요셉의 집으로 인도하고 물을 주어 발을 씻게 하며 그들의 나귀에게 먹이를 주더라.
청지기가 뒤돌아보며 그들 형제들을 바라보며 지그시 웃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야. 우리는 우리 총리님은 너희들한테 그 죄를 물을 생각이 없으셔. 이미 그 돈은 내가 받았어. 청지기가 말하는 거야. 내가 이미 받았어. 그렇지? 실질적으로 받았나요? 아니죠. 다시 도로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받은 게 아니라 받은 셈 칠게 이거예요. 받은 셈 칠게. 받았어 라고 표현하잖아요. 받은 셈 칠게. 그러니까 너희들은 나에게 빚이 없어. 괜찮아 라고 말하면서 시므온까지도 풀어줘요. 그리고 함께 요셉의 집에 들어가면서 발을 씻게 합니다. 그 당시 광야는 모래가 많기 때문에 외출하고 돌아오면 반드시 손님의 집에 가면 발을 씻고 들어가야 돼요. 그게 이제 문화예요. 그거는 손님을 대우할 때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노예로 잡혀가는 줄 알았어요. 범죄자로 잡혀가는 줄 알았더니 발을 씻겨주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받은 셈 칠게 그 돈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엇이 생각납니까? 예수님이 생각나지 않나요? 여러분과 저는 죄인이죠. 우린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돌아가셨어요. 희생양이 되셨어요. 희생제물이 되신 거예요. 죄사함을 위하여. 그래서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말했습니까? 내가 천국에서 너희 집을 예비해 놓겠노라 라고 승천하신 거예요. 자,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야. 죄덩어리죠. 그런데 주님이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그 죄를 용서해 주셨대. 나는 여전히 죄인인데 용서해 주시면서 뭐라고 말했냐면 죄 없는 걸로 해줄게 이거예요. 너희들은 죄인인데 이제 의인인 걸로 해줄게 이거예요. 요셉의 청지기가 너희들의 돈을 받은 걸로 해줄게랑 똑같아. 너희가 죄인이지만 의인인 걸로 해줄게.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리고 발을 씻겨주시며 요셉의 집으로 인도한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기시며 천국으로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과 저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 의인인 것이 된 것입니다. 이걸 이신칭의라고 하죠. 의인이라 칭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존재가 된 겁니다. 오늘도 이 하나의 귀한 사실만 해도 얼마나 감사합니까? 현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그 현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합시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눈으로 목도하게 하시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